중고거래.
설마 중고 레이저는 없겠지?
있잖아. 레이저.
아, 예, 맞습니다. 레이저.
뿌띠뿌띠 레이저 이천십일 년식.
꼭 저게 있어야 할까요?
원장님, 너무 추워요.
엄마.
방금 들으셨죠? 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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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젠 엄마도 모자라 아들까지 찾잖아요.
아들.
어. 딱 이 목소리인데. 아! 아!
다음 소식입니다. 서울 마포구 소재 요양원 세 곳에서 입소자 열여섯 명과 종사자 두 명 등 열여덟 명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. 보건당국은 해당 건물을 코호트 격리하고 시설 폐쇄 조치했으며 전수 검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